코기의 영상툰.
뭐야, 왜 이렇게 밥을 못 먹어?
사실 나 화장실을 계속 못 가서 속도 안 좋고 소화가 잘 안 되네.
어쩐지 요즘 들어서 살이 더 쪘다 했더니 변비 때문에 그런 거였어?
어, 우리 코순이 태어나기 전부터 그러긴 했는데 요즘 더 심해졌네.
어휴, 그러면 빨리 병원을 가보던가. 가뜩이나 지금도 살 많이 쪘는데 변비 있으면 살이 빠지기는커녕 더 심해질 거 아니야. 살을 뺄 의지가 없는 건지 아니면 이제 자기 관리엔 관심도 없어진 건지. 아무튼 보고 있으면 진짜 한심하다, 한심해.
안녕하세요. 저는 이 년차 엄마인 김코기라고 합니다. 전 허니문 베이비를 낳았는데 너무 늦게 결혼해서 노산을 겪게 되었습니다. 다들 여러 이유로 노산을 하면 힘들다고 하던데 저는 부끄럽지만 특히 변비 때문에 몸도 마음도 너무 힘들었는데요. 원래 전 평소에 꼭 일 일 일 똥은 싸주던 터라 변비라고는 모르고 살았는데 임당검사 한 번 떨어지고 재검 이후 철분약을 두 배로 먹기 시작하면서부터 고통은 시작되었습니다. 한 이틀 삼 일 정도 변을 못 보기 시작하더니 급기야 화장실을 못 간 지 구 일을 넘은 적도 있었죠. 그래도 뭐 출산 이후에는 좀 나아지겠지 하면서 버텼는데 이게 웬걸 출산 후 이 년이 지났는데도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문제는 출산 후 늘어난 몸무게가 변비 때문에 더 빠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남편은 이런 저를 위로하기는커녕 오히려 구박하고 비아냥거리기만 했습니다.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 병원에 가서 변비약 처방을 받아 약을 복용해 보았죠. 그런데 그래도 약 먹으면 지금보다 나아지겠지? 제발 이놈의 변비 이제 좀 벗어나고 싶다. 아, 뭐야. 배가 너무 아파. 완전 찢어지는 것 같아. 하지만 변비약은 저에게 맞지 않았는지 배를 쥐어짜는 듯 아프기만 하고 효과도 별로 없었습니다. 약까지 먹었는데 낫지를 않으니 그때부터 평생 이렇게 살아야 하나 싶어 너무 우울하고 걱정이 한가득이었죠. 혹시나 하고 산후조리원 동기들한테도 물어보니 미역부터 시작해서 푸른 주스랑 차전자피를 먹으라고 조언을 해주더라고요. 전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일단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뭐야, 오늘도 미역국이야?
아, 나 산후조리원 동기들이 미역이 변비에 좋다고 해서 차전자피랑 푸른주스랑 일단 좋다는 건 다 먹어보려고.
그런 게 약보다 효과가 좋나? 지금 먹은 지 꽤 됐는데 살 하나도 안 빠진 것 같은데?
동기들은 먹고 다 괜찮아졌다는데 난 아직 별 효과가 없네. 그래도 조금 더 먹어보려고.
약 먹어도 안 나았는데 그런 거 먹어봤자 나아지겠냐? 살을 빼야 하는데 뭘 먹을 생각을 하지 말고 음식을 줄일 생각부터 해야지. 진짜 답답하다, 답답해.
몇 달 동안 동기들이 추천해준 것들을 먹어봐도 효과가 거의 없었고 남편은 그런 저를 계속 구박하고 무시하기만 했습니다. 그렇게 저도 참다 참다 결국 폭발해버리고 마는데요.
뭐야? 그거 별 효과도 없는 것 같은데 아직도 마시는 거야?
어, 일단은 계속 먹어보고 있어.
어휴, 이게 다 당신이 하도 몸을 안 움직여서 그러는 거 아니야. 나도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하는데도 매일 운동하니까 변비는커녕 살도 안 찌잖아.
나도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운동하고 있거든.
그거 가지고 되겠냐? 더 빡세게 자주 해야 살이 쭉쭉 빠질 거 아니야.
그럼 그 시간에 애는 누가 보는데? 내가 육아에 얼마나 신경 쓰고 있는지 당신이 더 잘 알잖아.
그건 나도 잘 알긴 하지. 근데 하도 자기 관리를 안 하니까 답답해서 하는 소리야. 누구 와이프는 힘들어도 매일 운동 몇 시간씩 하면서 육아도 잘만 한다더라.
뭐라고? 그럼 그 사람이랑 살지 왜 나랑 살아?
아니, 내 말은 그런 게 아니라.
당신이 내 마음이 어떤지 알기나 해? 출산 후 늘어난 몸무게에 자존감은 떨어지지. 변비 때문에 삶의 질은 더 떨어지고. 당신이 안 겪어봤다고 그렇게 함부로 말하는 거 아니야. 한 번만 더 나 살쪘다고 구박하면 나도 이제 가만히 안 있을 거야. 남과 비교하며 저를 몰아붙이는 남편의 태도에 저도 결국 화를 내고 소리를 지르고 말았습니다. 남편도 근본적인 해결책을 알려주고 싶어서 그런 거겠지만 누구보다 더 답답하고 간절한 건 바로 저 자신이었죠. 이대로는 정말 안 되겠다고 생각하던 차에 저에게도 한 줄기 희망이 찾아오게 되는데요.
코순이 엄마, 혹시 변비 있어요?
네, 맞아요. 어떻게 하셨어요?
아니, 얼굴 색이 저 변비 있을 때랑 완전 똑같아서요.
네, 코순이 낳고 나서도 몇 년째 이러네요.
저도 변비 때문에 몇 년째 고생했어요. 혹시 코기 엄마, 그럼 이거 한번 드셔보실래요?
이게 뭐예요?
저도 이것저것 다 먹어봐도 안 나아서 별 기대 없이 먹었는데 이거 먹고 싹 나았어요. 한번 먹어봐요.
정말요? 고마워요. 한번 먹어볼게요. 믿어야 본전이니 저도 속는 셈 치고 한번 마셔보았죠. 푸른 주스보다 맛있길래 그냥 과일 주스네 하며 가볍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웬걸 몇 시간 후에 갑자기 신호가 와서 화장실을 갔는데 아주 시원한 쾌변을 보고 나온 겁니다. 이건 뭔가 싶어서 하루 한 포씩 매일 먹기 시작했고 다음날도 그 다음날도 너무 시원하게 화장실을 갈 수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다시 몸무게를 재기 시작했는데 화장실 가기 전이랑 후랑 일 킬로그램나 차이가 나더라고요. 한 줄기 희망을 발견한 전 매일 챙겨 먹고 운동도 함께 병행을 해주었습니다. 그렇게 몇 개월 동안 정말 열심히 관리를 해주었는데요.
여보, 요즘 살 진짜 많이 빠진 것 같다.
정말 매일매일 챙겨 먹은 보람이 있네.
근데 여보, 요즘 살도 좀 찌고 얼굴색도 안 좋은 것 같다. 아, 그게 요즘 일이 많아서 스트레스 때문에 좀 많이 먹고 운동도 안 했더니 살이 좀 쪘네.
그래? 여보는 나한테 살쪘다고 하도 구박하길래 나랑은 다르게 자기관리 아주 열심히 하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아닌가 보네. 여보도 가만 보면 진짜 한심하다 한심해.
아니, 그게 아니라 사실은 나 최근에 변비가 좀 생겼거든. 변비가 오니까 진짜 살도 더 찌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아서 완전 악순환이야.
자기는 뭐 운동 많이 해서 변비 안 걸릴 거라고 호언장담을 하더니 이제 본인이 겪어보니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좀 알겠냐?
여보, 내가 그동안 진짜 미안해. 나도 여보가 맨날 고통스러워하고 살도 잘 안 빠지니까 답답해서 한 소리였는데 표현 방식이 좀 잘못된 것 같아. 진심으로 미안해.
앞으로 얼마나 미안해하는지 내가 두고두고 지켜볼 거야. 아무튼 여보도 이거 먹고 열심히 관리해 보던가 그럼.
고마워 여보. 나도 매일 챙겨 먹고 앞으로는 운동도 매일매일 해서 여보처럼 자기관리 열심히 해볼게. 그러니까 나 구박하지 말아줘.
결국 본인도 변비에 걸리고 자기관리 안 해서 살이 찐 남편은 저에게 사과를 하더라고요. 그동안 제가 들었던 말들을 생각하면 쉽게 용서해 주지 않고 앞으로 두고두고 지켜볼 생각입니다. 그래도 어쨌든 변비로 인한 고통은 누구보다 제가 잘 알고 있으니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고 남편한테 오일에이드 먹이고 있네요. 어쨌든 전 변비도 극복하고 살도 많이 빠져서 이제는 자존감도 많이 회복하고 너무 잘 지내고 있답니다. 오일에이드 너무 고마워요.